팬들의 호기심과 추측이 어우러진 가운데 복면가왕에 출연한 삼십칠 세 트로트 가수 마이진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며 이목이 쏠리고 있다. 인상적인 무대 공연 이후 사람들이 그녀의 신원에 대한 공식 확인을 기다리며 흥분이 번졌다. 복면가왕은 참가자들의 신분을 숨기고 그들의 가창력을 공정하고 엄격하게 평가하는 방식으로 유명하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마이진은 자신의 진면목을 밝히지 않은 채 이 프로그램에 출연해 관객과 심사위원들이 자신의 연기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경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도록 도왔다. 마이진은 심사위원들로부터 높은 백 퍼센트 득표율을 얻었다는 소문이 돌았다. 그녀는 외모뿐만 아니라 연주와 보컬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 유망한 젊은 스타의 재능과 큰 잠재력을 주장하며 마이진의 음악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으로 부각되었다. 대중의 기대와 복면가왕의 미스터리가 어우러져 마이진을 둘러싼 흥미진진하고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그녀의 커리어에 새로운 장을 열며 팬들의 관심이 끊이지 않고 있다. 복면가왕에서 마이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창대회 성공뿐만이 아니다. 쇼의 영광스러운 무대 뒤에는 소녀의 이야기가 감정과 노력으로 가득 찬 길을 걷고 있다. 인상적인 무대 뒤 신원을 밝힐 때부터 마이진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열풍을 일으키며 음악 팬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다. 그녀는 목소리뿐만 아니라 각 공연에서 전문성과 수준에서도 칭찬을 받았다. 마이진의 커리어는 텔레비전 무대에서의 인상적인 활약에 그치지 않았다. 이는 또한 그녀가 자신을 주장하고 연예계에서 새로운 기회를 여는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다. 마이진은 복면가왕에서의 인상적인 무대 외에도 그녀의 독특한 매력과 열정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뛰어난 실력은 트로트계에서 단순한 신예가 아니라 진정한 실력파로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연주를 넘어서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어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대중의 각별한 관심과 전문가의 호평은 한국 트로트계의 유망한 청년 마이진의 경력을 다시 한번 주목하게 만들었다. 이러한 승화로 마이진은 나이가 꿈에 대한 장벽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다. 그녀는 차근차근 성장했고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점차 대중을 설득했다. 복면가왕에서의 마이진의 여정은 개인적인 성공담일 뿐 아니라 새로운 정상에 대한 열정과 열망의 힘을 여실히 보여준다. 마이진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일환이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